오십사 세 고현정, 공주머리 도전하다, 현타, 억지스러운가요? 배우 고현정이 동안 미모를 자랑했다. 이십일 일 고현정의 유튜브 채널에는 고현정 브이로그 십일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영상에서 고현정은 행사 스케줄을 소화하기 위해 샵을 찾아 헤어와 메이크업 손질을 받았다. 이때 고현정은 양 옆머리를 올려 묶은 헤어스타일을 하고 싶다고 말하며 나이에 비해서 너무 억지스러울까요? 라고 전문가에게 조심스럽게 의견을 물어봤다. 이어 고현정은 공주 스타일을 하고 싶다. 안 어울리려나? 라며 쑥스러워했다. 그러면서도 머리를 위로 가게 해서 묶어달라. 어려 보이게 라고 요청해 눈길을 끌었다. 공주 스타일 헤어에 이어 세련된 메이크업으로 단장을 마친 고현정은 행사장에서 독보적인 우아미모를 발산해 감탄을 자아냈다. 한편 고현정은 올해 하반기 공개 예정인 에스비에스 드라마 사마귀로 안방극장을 찾을 예정이다.